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UBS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건학기념제 ESKARA가 우리 학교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총학생회 슈어는 진녹색 브랜딩을 앞세워 축제 이름을 ESKARA 초록의 파도로 명명하고 이에 걸맞게 축제의 전반적인 디자인을 진녹색으로 맞추었습니다. 화려한 아티스트 라인업과 다양한 동아리 공연들로 열띤 분위기 속에 축제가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서혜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양일에 걸쳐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서 건학기념제 ESKARA가 개최됐습니다. ESKARA는 성균관대학교의 건학기념제로 성균관대는 지난 이십오일 건학 육백이십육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제오십육 대 총학생회 슈원은 지속적인 ESKARA 브랜딩을 위해 인스타그램 계정을 신설하며 건학기념축제의 공식적인 명칭을 ESKARA 초록의 파도로 명명했습니다. 앞서 총학생회는 진녹색 브랜딩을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는데요. 지난 대동제의 디자인 전반을 진녹색으로 진행함에 이어 이번에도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카라만으로는 성균관대학교 학우들의 문화와 힘을 충분히 담아내지 못하기에 부제의 초록의 파도를 공식 명칭에 삽입하였습니다. 차후에는 연도별 변경 사항이 없이 하나의 고정된 이름으로 확립될 수 있도록.
초록색 하면 성대 생각나고 또 사람들 이렇게 통일감 들게 다 같이 초록색 입은 거 보니까 애교심도 생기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지난 대동제 때 반다나, 응원타월, 유니폼 등 굿즈를 완판시킨 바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총학생회장은 축제에 대한 늘어난 관심을 반영해 굿즈를 작년보다 많은 수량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에스카라와 달라진 점은 대운동장 입장 시스템입니다. 총학생회는 양일 모두 학생증 또는 신분증을 통한 신원 확인 후 팔찌를 제공해 팔찌를 착용한 성균인만 대운동장에 입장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외부인은 전면 출입 금지가 된 것입니다.
현 대운동장은 두 캠퍼스 학우 외의 인원을 수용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따라서 성균관대학교의 축제를 성균관대학교 학우들이 즐기지 못하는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일 일차에는 창모, 선미, 하이라이트, 이 일차에는 스테이시, 전소미, 지코 등 아티스트로 축제 분위기를 뜨겁게 했습니다. ESKARA 기간 동안 소속 캠퍼스와 관계없이 수업이 온라인으로 전환됐는데요. 또한 기숙사 통금도 기존 오전 한 시에서 오전 두 시로 완화되어 학우들이 축제 당일만큼은 편히 축제를 만끽했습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니까 시간 맞추기에 편했고 그래서 좀 여유롭게 축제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부 이제 수업 온라인으로 전환되지 않은 친구들은 많이 아쉬워하는 걸 봐서는 확실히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한 게 확실히 축제 즐기는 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ESKARA 초록의 파도 명칭이 확립된 첫 건학기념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방식으로 진녹색 브랜딩을 실현시킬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SUBS 뉴스 서혜원입니다.